예, 검사 결과 받았어요. 인천에 계신 분들한테는 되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다른 지역에서 보건소에서 국문 확인서 안 주신다고 하면은 직접 가서 문자 받고 직접 가서 민원실 가서 한번 요청해 보세요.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 어저께 PCR 검사 보건소에서 일단 한번 맞아보고, 혹시 그 국문 증명서, 음성 증명서 줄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안 된다고도 하더라고요, 직접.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오늘 병원에 갈까 했는데 어저께 다른 보건소에 다른 부서에 전화해 보니까 1층 민원실에서 국문 증명서 발급이 된대요. 그래서 지금 한번 와봤어요. 어저께 두 번이나 확인했으니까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어저께 그 PCR 검사 받았는데 그 회사 제출용으로 그 국문 증명서 좀 발급 받으려고요. 신분증이요? 예.
확인됐고요.
네.
여기 성함하고 주민번호 확인하시고 오늘 날짜
아, 여기요? 19일. 19일이죠? 아, 예.
네, 오늘 19일이에요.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받았습니다. 뭐야, 이게 전화로는 안 된다고 그렇게 하더니, 어? 와, 정말, 정말 저 한 10번도 넘게 전화했어요, 진짜. 옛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예, 진짜 어저께 사실 다른 부서 쪽에 문의할 게 있어서 했다가 혹시나 싶어서 물어봤는데 그분이 1층 민원실에 가면은 뽑아준대요. 와, 근데 진짜 이게 뽑아줬어요. 와, 제가 윗부분만 보여드릴까요? 일단은 국문이니까, 예, 이렇게 앞부분 맞죠? 와, 당황스럽습니다. 일단은 이거 영문으로, 예, 변환만 하면 되겠네요. 일단 음성 증명서 영문으로 발급을 받으러 공항으로 가려고 해요. 공항이 멀지 않으니까, 일단은 이게 8시부터 그 업무를 진행한대. 거기 인하대 의료센터인가? 근데 제가 10시 50분 정도 비행기라 이게 만드는데 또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애매해서 그냥 오늘 가서 확인하고 만들려고 하고요. 번역할 때는 여권이랑 이거 국문 음성 증명서만 있으면 되고 3만원 필요하다고 하네요. 네, 다시 가볼게요.
오늘 안개가 엄청 심하게 꼈네요. 여기 인천대교가 보입니다. 일단 공항까지 저희 집에서 가까워서 제가 한번 가봐서 테스트하자고 하니까 나중에 정말 되면 좋겠어요. 되겠죠? 예, 제2여객 터미널로 왔어요. 여기서 인하대 의료 센터인가? 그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왔네요. 아, 여기 왔어요. 제가 H에 주차하고 여기 왔거든요. 여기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발열 체크했고요. 여기서 이거 서약서 쓰고 제출하라고 하네요. 서약서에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지금 하셨고요. 지금 2번 진료실로 들어가라고 해서. 네? 네네네. 안 찍어요. 예. 식으로 받은 다음에 또 틀릴 수 있으니까 생년월일이랑 여권번호 확인하고 가져가라고 하네요. 확인해보고 가져가도록 할게요. 예, 검사 결과 받았어요. 누가 1시간 걸린다고 했어요. 씨. 지금 <laughs> 10분 정도도 안 걸렸어요. 근데 이게 아까 선생님이 말하는 거 보니까 이게 일요일이나 이럴 때 오전에 비행기 있으면은 일본 비행기가 많아갖고 사람이 몰리면은 애매할 수도 있대요. 그래서 오후 비행기이신 분들 신청하시거나 만약에 저처럼 한 10시 반, 10시 50분 비행기면은 좀 일찍 오셔갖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인천에 계신 분들한테는 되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다른 지역에서 보건소에서 공문 확인서 안 주신다고 하면은 직접 가서 문자 받고 직접 가서 민원실 가서 한번 요청해 보세요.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일단은 집에 가서 이제 태국 갈 준비하도록 할게요. 예. 네, 공항 가서 PCR 음성 영문 확인서 받아서 지금 저희 동네 연수경찰서 와서 국제 운전면허 발급받고 있습니다. 여권 사진 한 장하고 그 운전면허증, 그 다음에 그 수수료가 8,500원인가 이거거든요. 그것만 갖고 오시면 되고 간단하게 뭐 작성하고 제출하시면 되세요. 자, 면허증까지 발급받았습니다.